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책은 이케가야 유지의 육십삼 가지 심리실험 뇌과학입니다. 책의 크기도 표준보다 조금 작고 제목도 왠지 낚시꾼들의 미끼 같은 데다가 표지 그림마저 저리도 유치할 수가 없습니다. 속을까 말까 여러 번 고민하다가 일하기 싫을 때 쉬엄쉬엄 읽자는 생각으로 잡았던 책이었죠. 하지만 두세 장 읽자마자 제 잘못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책 껍데기만 보고 그 내용마저 형편없을 거라는 편견, 즉 악마 효과에 빠져 있었음을 말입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참 글을 잘 쓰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뇌와 관련된 육십여 가지의 실험들에 관한 해박한 지식이 뒷받침되어 있습니다. 뭐 이것은 전문가라면 그리 어렵지 않은 부분이죠. 그런데 저자는 그것들의 핵심을 요약해 놓았습니다. 이건 제대로 진의를 모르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더 나아가 각각의 실험을 설명하기 전에 해당 실험에 관한 사례를 일상생활에서 찾아내는 응용력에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고요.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예를 드는 게 가장 어려운 일임을 개인적인 경험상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건 뛰어난 관찰력과 깊이 있는 사고 습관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기도 하고요. 어, 파일은 어쩔 수 없이 요약본이라서 여러분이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별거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모두 제 책임입니다. 이번 방송을 시작으로 두 번 더 이처럼 편하게 심리학에 흥미를 느끼며 볼 수 있는 책들을 소개할 겁니다. 따라서 칠십일 회 방송처럼 특별히 정리하고 말고 할 게 없는 관계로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 두 번 더 노래 가사 하나 소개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타카피라는 밴드가 이천구 년에 발표한 글로리 데이즈라는 곡인데 밴드 활동하면서 많이 힘들 때 스스로 힘내자는 의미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가사가 간결하면서도 참 깊이가 있습니다. 미친 듯이 몸부림쳐봐도 뒤로 가는 것 같은 나의 삶. 시작은 있었었는데 끝이 안 보이는 너의 꿈. 꿈이라는 날개를 달고 날아오르지 못하는 마음. 찢긴 날개를 붙잡고 눈물 흘리기를 십여 년. 사랑하는 이에 대한 미안함. 나의 꿈에 대한 서운함. 아무것도 하지 못한 불안함. 그래도 주먹 불끈 다시 삶. 한 발 더 내디딜 때, 뛰어오를 때, 떨어져 날릴 때, 하지만 보란듯이 아침이 밝아오면 솟아나리라 기다림을 알게 되었으니. 오늘은 그대의 날, 오늘은 우리의 날, 어제보다 아름다워진 당신과 나의 날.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순간, 그 순간이 바로 My Glory Days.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